한국전쟁은 스탈린의 시선으로 예, 좀 사건을 좀 따라가 볼까 합니다.
사실 스탈린이 겁이 굉장히 많은 지도자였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예. 그러니까 그 겁이 많다기보다도요, 상당히 신중한 사람.
네.
예.
미국을 너무 무서워해서 비행기 절대 안 타고, 네. 그러니까 자기가 혹시라도 위해를 당할 수 있는 모든 원천은 다 차단하는 의심이 많았다.
의심이 많고, 예, 그러니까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하는 그 스타일.
근데 뭔가 떠오르는 이미지는 막 철의 남자 해서 무조건 돌진하고 약간 이럴 것 같거든요.
네.
예, 그 스탈린을 바라보는 이제 한국인들의 통념이 있겠죠. 그러니까 대숙청을 자행하고 사람 목숨을 파리 목숨처럼 여긴 사악한 독재자.
그렇죠.
그리고 전 세계를 그 붉은 물결로 물들이겠다는, 공산화하겠다는 적화약에 불타는 지도자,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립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러서 자국민과 여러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간 사악한 독재자로서의 측면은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스탈린이 전 세계를 공산화하겠다는 야욕을 품고 있었고 이것을 현실화하겠다는 생각을 했던 사람이냐, 여기는 좀 그 많은 이견이
오, 그래요?
그래요?
있습니다. 스탈린의 가장 큰 목표는 그 미국과 정면 대결을 하는, 그러니까 제3차 세계대전을 막겠다는 그런 것이 제 1의 목표였어요. 그런 면에서 세계 적화야욕을 가진, 그래서 그것을 실현하겠다고 나선 비현실적인 목표를 가진 정치가로서는 이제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의외다. 우리가 소련하면, 특히 스탈린 하면 미국과 싸워서 전 세계를 적화하겠다.
예, 예, 예.
그렇죠.
네.
한국전쟁의 총지휘관이 스탈린이다. 이렇게 저희가 제목을 짓는 데 있어서 혹시 교수님의 반발이 좀 예상되는데.
네.
아니요.
아니에요?
사실은 53년 7월 27일에 휴전협정, 정전협정이 체결됐습니다.
<laughs> 네.
여기에 세 가지 언어가 쓰였습니다. 한국어, 두 번째는 중국어였고요.
그렇죠.
세 번째는 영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즉 유엔, 즉 미국, 그다음에 중국, 그다음에 북한 혹은 한국이 이 휴전회담의 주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의 시작부터 끝까지 사실은 스탈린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 미리 좀 팁을 드리자면 스탈린이 주연이 아니라 스탈린이 감독이었다.
네.
오, 그 정도로요?
그동안 우리가 이런 얘기를 잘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새로운 연구 결과들이 이렇게 유입이 되면서 오늘 드디어 뭔가 그동안 듣지 못했던 얘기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스탈린 전문가 또 한국 전쟁을 총정리하신 두 양대 산맥이 오늘 함께하는 이 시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전 오늘 정말 기대됐어요.
<laughs> 네.
사실은 스탈린은 본인이 생각할 때 아시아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동유럽, 자신이 확보한 동유럽과 소비에트의 안전이었습니다.
유럽.
그런데 49년부터 김일성이 계속 반복적으로 강하게 남한에 대한 공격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했지만 거절했습니다. 이제 이유는 차츰차츰 얘기할 텐데요. 근데 50년 초에 스탈린이 마음을 바꾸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전쟁의 총 대빵이 스탈린이었다는 얘기인데 스탈린은 대체 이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예, 1940년대의 스탈린은 전 세계가 볼 때 그 무시무시한 아돌프 히틀러를 무릎 꿇린 위대한 군사 지도자, 전쟁의 그 승리자였겠죠.
그렇죠. 이겼죠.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현대전의 어떤 요체를 이해하게 되죠. 그래서 2차 세계대전 때 가장 중요한 전투로 이제 쿠르스크 전투가 있을 텐데요. 독일에게 가있던 전쟁의 주도권을 이렇게 빼앗아오는 아주 중요한 전쟁이었죠. 그에 비해서 이제 한국 전쟁의 규모를 살펴보자면 북한군 병력이 10만 명, 그리고 전차 자주포가 240문 이렇게 되죠.
하하. 오.
규모가.
그래서 스탈린이 볼 때 이 한국 전쟁은 규모가 아주 적은 전쟁, 그러니까 쿠르스크 전투의 20분의 1에 불과한
네, 네.
그러네. 그냥 미니게임이었네요, 그냥.
전쟁으로 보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 손쉽게 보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규모의 전투기도 했고 김일성이 분명히 치밀하게 우리의 승산은 이렇게 높다라고 이제 보고를 했을 것이고 그런 여러 가지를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겁쟁이이기 때문에 <laughs> 허락을 안 해준 거는 미국에게 겁을 먹은 거겠죠?
예, 예, 예.
네.
49년 3월에 김일성, 박헌영이 모스크바를 찾아가서 스탈린에게 남한을 무력 공격하고 싶다.
네. 네.
스탈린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격하면 안 돼. 왜? 첫 번째는 북한군이 남한군보다 한국군보다 수적으로 열세야.
열쇠야.
무기도 열세였어요.
그래요.
네. 두 번째, 남한에는 주한 미군이 있어. 미군이 개입하게 될 거야.
네.
적대 관계가 일어나게 되면 미군과 싸워야 되는데 너 그거 되겠어? 세 번째, 미소 간의 38선에 관한 협정이 있어. 그걸 깨뜨리고 전쟁을 일으킨다고 하는 모험을 허락할 수는 없어. 뭐 동지의 마음을 이해한다.
네.
기다려라. 선제 공격은 안 돼.
네.
그러니까 선빵은 안 돼.
기다려라.
선빵은 명분이 없어.
그렇지만 만약에 남한이 도발해서 침공해 온다면 네가 반격하더라도 모두 다 너를 이해할 거야.
네.
그러니까 선제 공격을 당한 다음에 반격하는 정의의 반공격전은 가능해. 이게 사실은 스탈린이 한 말입니다. 그리고 네, 50년 5월, 6월에 만들어진 대남 공격 작전 계획의 이름이 그래서 반격 계획입니다.
정의의 반공격전. 반격.
충분히 자율적으로 한번 공격할 수도 있는데 왜 꼭 스탈린의 그 말이 필요했던 걸까요?
지금 전쟁을 승인해달라라는 의미는 뭐냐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허락만 해줘가 아니에요. <laughs> 나 이거 해야 되는데 자금도 좀 도와주셔야 되고 군사력 좀 도와주셔야 되고 그래야 우리가 남한을 쓸어버릴 수 있으니 도와주세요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구소련이 붕괴되고서 러시아 문서가 공개되기 전에는 한국전쟁의 개전과 관련해서 온갖 설이 난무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일성 주도설, 김일성 스탈린 공모설, 심지어는 스탈린 경악설까지 있었습니다.
네.
경악설이요?
경악설은 뭐야?
한국 전쟁을 스탈린 모르게 김일성이 일으켰다라고 하는
몰라. 그래서 경악했다.
그래서
그런 경악설까지.
스탈린 경악설.
경악했다.
그런데 이 시기에 스탈린이 허락하지 않은, 결정하지 않은 전쟁은 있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아담 울람이라고 하는 하버드대 러시아 연구센터의 소장이고요. 소련 대외정책 전문가인데 이분이 이제 누가 주도했느냐라는 논쟁이 갈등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운동 경기에서 선수가 자세를 낮춰서 준비 자세를 취했다고 해서 경기가 시작되는 것은 아니다.
아,
경주는 출발이라고 하는 출발 신호와 함께 시작된다.
그렇죠, 그렇죠.
스탈린이 한 일이 바로 이것이다.
쏜 거구만, 이게 딱.
아.
예.
근데 1년 넘게 김일성의 그 제안을 계속 거절하다가 1950년 4월에 스탈린이 다른 선택을 하잖아요.
그게 키포인트예요.
네.
이것이 궁금하네.
뭐야?
대체 왜?
1949년 6월 남북한의 군사적 불균형과 계속된 북한의 남침 징후에도 불구하고 미군은 한반도를 떠났다. 간접적인 침투나 교란 활동은 벌어져도 소련이나 북한의 전면적인 무력 침공은 없을 것으로 낙관했기 때문이다. 한편 1949년 말 중국의 패권을 둘러싼 전쟁 국공내전에서 공산당이 승리한다. 국민당을 지원하던 미국이 개입을 포기하며 중국 전역이 공산화된 것이다. 달라진 미국의 동아시아 전략, 스탈린은 이 변화를 예의주시하고 있었다.